비룡소 TV. 친구들 안녕, 비버언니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줄 책은 바로 짠! 신통방통 홈쇼핑. 와! 오늘 비버언니가 가져온 이 책에는 여기 보이는 찬이라는 남자아이가 주인공으로 나와요. 찬이네 아버지는 사업이 망해서 도망가셨고 찬이네 어머니는 찬이를 큰할아버지 댁에 맡기고 가버리셨다고 해요. 그런 찬이에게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비버언니가 재미있게 설명해 줄게요. 어느 날 찬이는 혼자 텔레비전을 켰는데 바로 이 책의 제목인 신통방통 홈쇼핑에서 도깨비 감투를 판매하고 있었어요. 그 도토리 감투의 가격은 상수리 도토리 한 대박이래요. 정말 말도 안 되죠. 하지만 찬이는 바로 주문 전화를 걸어서 여기 도깨비 감투를 주문할게요 하고 전화를 했더니 정말로 머리에 쓰면 온몸이 투명해지는 도깨비 감투가 집으로 배달되었다고 해요. 과연 찬이는 이 신기한 도깨비 감투를 과연 어디에 사용했을까요? 그건 바로 평소 찬이를 맨날 괴롭히는 대성이라는 친구를 놀려주는 데 사용했다고 해요. 대성이는 항상 점심시간마다 화장실 맨 안쪽 자리를 혼자 독차지하고 볼일을 봤다고 해요. 도깨비 감투를 쓴 찬이가 대성이가 사용하는 마지막 화장실 칸에 몰래 먼저 들어가서 문을 꽉 잡고 있다가 대성이가 누구야? 빨리 안 나와! 너 혼날래? 하고 화를 내면서 문고리를 잡아당기고 있을 때 찬이는 재빨리 걸쇠를 확 열었고 문이 열리자마자 대성이는 중심을 잃고 우당탕 넘어졌다고 해요. 이게 다 신통방통 홈쇼핑에서 찬이가 산 도깨비 감투 때문이었어요. 그 외에도 찬이는 신통방통 홈쇼핑에서 떡갈나무 나뭇잎을 넣으면 돈으로 변하는 지갑, 그리고 딱 한 번만 원하는 사람으로 변신을 할 수 있는 구미호 꼬리, 살랑살랑 원하는 만큼 큰 부자로 만들어주는 여우 수염, 이렇게 여러 가지 신기한 물건들을 많이 샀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이 제품들 중에 어떤 물건이 가장 갖고 싶고 마음에 쏙 드나요? 한 명씩 말해볼까요? 음, 먼저 우리 주우 어린이가 말해주세요.
저는요, 떡갈나무 잎을 넣으면 돈으로 변하는 지갑이 너무 갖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 지갑만 있으면 언제든지 나뭇잎을 돈으로 바꿔서 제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실컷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생각만 해도 정말 신나는데요. 와, 주 어린이의 생각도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하지만 물론 장난감을 사는 일도 정말 신나고 즐거운 일이겠지만 우리 비룡소 친구들이라면 신통방통 홈쇼핑에서 산 이 물건들로 누군가에게 좋은 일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번엔 다른 친구가 또 다른 의견을 내보도록 해요. 이번엔 제가 말해볼게요. 어, 이번엔 호열 어린이가 말해보세요. 저는요, 원하는 만큼 부자로 만들어주는 여우수염을 고를 거예요. 그리고 여우수염을 사용해서 부자가 되면 불쌍한 노숙자 아저씨들을 도와주는데 그 돈을 쓰고 싶어요. 배고픈 아저씨들을 위해 맛있는 밥과 간식을 사주고 싶어요. 어머, 역시 우리 호열 어린이도 비룡소 티비 출신이라 그런지 정말 착하고 멋진 생각을 했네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어느 날 티비를 뿅 켰는데 티비에서 신통방통 홈쇼핑을 하고 있다고 하면 과연 우리 친구들은 어떤 물건을 사고 싶은가요? 우리 친구들도 이 책을 읽고 상상력이 팡팡 터지는 하루가 되길 바래요. 그럼 비버 언니는 다음 시간에 훨씬 더 재밌고 신나고 유익한 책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꾹꾹꾹.